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섀도우 팔레트 하나 추천하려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앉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섀도우 팔레트를 추천하는지, 왜 이 섀도우 팔레트를 추천하는지 광고 아닙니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출발! 빵! 제가 추천하는 섀도우 팔레트는요, 다짜고짜 라카의 Just Eye 팔레트 중에서 Fresh 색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좀 살구빛, 말린 장미빛, 붉은 펄, 피치 색상의 펄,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수많은 팔레트 중에 제가 왜 얘를 추천을 하는지 이건 굉장히 설명이 중요합니다. 제가 발색샷은 따로 찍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화면에 이렇게 띄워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올리브영에 갔어요. 그래서 아이섀도우에 처음 도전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뭘 구매를 하고 싶어 할까? 제가 처음에 아이섀도우를 구매를 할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은 하나짜리 섀도우는 못 사겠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뭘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잘 구성이 되어 있는 섀도우 팔레트를 사야지 라는 생각을 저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섀도우 팔레트가 생각보다 이거 하나면 돼 할 것 같아도 그 색 구성을 잘하는 게 정말 정말 어렵다는 거. 그리고 저도 여행 갈 때 섀도우 팔레트 하나로 끝내고 싶지만 막상 그거 하나만 챙기면 부족한 색상들이 꼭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최적의, 그나마 좀 한국인들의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썼을 때 덜 어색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를 쫙 봤는데, 올리브영에 뭐 클리오도 들어와 있고 에스쁘아도 들어가 있고 뭐 굉장히 브랜드가 많잖아요. 여러분들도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보통 보면 붉으냐 노랑 브라운이냐 이렇게 보통은 크게 갈려요. 사실은 제가 엄청 찾던 거는 회색, 보라색 그런 느낌의 섀도우 팔레트를 찾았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갔던 올리브영의 일산의 그 웨스턴동 건너편에 있는 올리브영 거기 매장에는 그 회보라색이 들어있는 팔레트가 눈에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여기에 있는 이 붉은 빛의 이 섀도우가 말린 장미빛이기도 하면서도 너무 붉거나 너무 막 브라운기가 어색하게 섞여있지 않은 것 같아서 요거를 보고 이 팔레트를 추천을 하게 된 건데, 어쨌든 안타깝게도 회색, 보라색 그런 색깔이 들어있는 팔레트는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제가 보았던 거는 너무 핑크핑크하거나 너무 브라운 브라운한 거. 근데 저는 처음 아이섀도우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오히려 너무 핑크핑크한 섀도우 팔레트, 브라운 브라운한 섀도우 팔레트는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하나 사모으다 보니 뭐 그런 것도 생기는 거는 너무 좋겠지만, 왜냐면 브라운 브라운은 음영이 되게 잘 생길 것 같아도 막상 내가 잘 입는 뭐 이런 아이보리나 아니면 검정색 이런 뭐 옷들 많이 입잖아요. 흰 옷. 그런 거에 누렇게 뜰 수가 있어요. 피부가 그런 건강한 느낌의 까무잡잡하신 분들이 아니고서는 저 같은 피부톤의 기준을 좀 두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또 너무 핑크핑크한 거는 막상 발색을 했을 때는 되게 혹하기 쉬워요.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그게 눈 위에 올렸을 때 생각보다 너무 붉게 보일 수가 있고, 아니면은 너무 허옇게 핑크인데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두 개 다 생각보다 눈 위에서 되게 붕붕 뜰 수 있기 때문에 전체 옷도 잘 맞춰줘야 되고 블러셔, 립까지 되게 잘 맞춰줘야 되는 그런 섀도우라고나 할까요? 물론 모든 색상이 다 그렇긴 하지만 결국엔 뮤트한 톤의 섀도우 팔레트가 필요한 건데 또 그렇게 뮤트한 톤은 잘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본 팔레트들의 구성을 보면 뮤트한 톤은 너무 허옇게 올라오거나 아니면 아예 뮤트한 톤이 없고 너무 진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피치톤의 섀도우를 또 찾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피치톤의 섀도우가 들어가 있으면은 나머지 음영을 주는 색상들이 굉장히 노랑노랑 그리고 고동고동해집니다. 결국에는 또 노랑노랑한 브라운이 섞여있기 때문에 처음 아이 메이크업을 도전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더 부담스럽게 색상이 올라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뮤트한 느낌, 회색 보라색의 느낌을 찾다가 찰떡 같은 섀도우는 아니었지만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얘를 왜 고르게 됐냐면 사실 강력하게 음영을 줄 만한 색깔은 없어요. 근데 그렇게 음영의 단계를 많이 줄 정도가 되면은요, 그때는 섀도우 팔레트가 아니라 단품 섀도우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되게 많이 추천하는 바비브라운의 3만원이 넘는 섀도우지만 세이블이라는 색상 하나 있으면 요런 거 베이스, 펄로도 베이스 깔 수 있거든요. 깔아놓고 그걸로 음영 줬을 때 오히려 음영이 자연스럽게 올라와요. 그러니까 약간 시멘트 같은 색상, 거기에 브라운이 좀 들어간 그런 색상들인 거죠. 지금 저도 이걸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역시 제가 예상했던 찰떡 같은 섀도우 팔레트는 아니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되게 붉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붉게 올라오는 거를 살짝 회보라 섀도우를 발랐을 때 느낌이 나도록 좀 잡아주려면 얘랑 같이 섞어주니까 생각보다 되게 괜찮게 너무 붉지는 않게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저도 조금 붉은 편이긴 하지만 여기에서 이 피치피치 조금 더 섞으면은 이 붉은 빛이 좀 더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섞어 썼을 때 일반화에 어려울 수도 있지만 좀 많은 동양 여성들에게 되게 잘 어울릴 색깔이지 않나 그런 생각에 얘를 또 고르게 됐고, 내가 어떤 날은 아예 피치로 가고 싶을 땐 얘 쓰면 되고, 내가 아예 어떤 날은 좀 붉은 톤으로 가고 싶을 땐 얘를 쓰면 된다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붉은 섀도우를 고르실 때 저도 되게 시행착오를 많이 하고 색을 전혀 모르는 사람으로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요게 손등에 발색을 했을 때에는 손등 피부는 햇빛에도 많이 그을리고 해서 되게 부드럽게 맑은 느낌으로 이 핑크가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얼굴보다 손이 더 많이 햇볕에 그을렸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 내 손등 피부와 얼굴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붉은 섀도우는 보통은 손등에서 맑게 올라왔던 거에 비해서 조금 더 딥하고 더 벌겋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요. 아무튼 근데 저는 여기에 아예 음영 색상을 포기하고 이 색상에다가 이 색상과 어우러질 만한 이런 여리여리한 펄을 넣은 거에 대해서 전 진짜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왜냐면 내가 무펄로 가고 싶으면 이걸로만 하고 다른 음영 섀도우 하나 가지고 그걸로 같이 컨트롤 해주고 끝내면 되고, 아니면 좀 부담스럽다 하면은 이런 펄을 올려도 되는데, 사실 이 펄은 여기에 요거 올려도 되고 여기에 요거 올려도 되고 뭐 섞었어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을 그런 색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저도 올렸지만 실제로 올려봐도 뭐 그렇게 펄과 섞였을 때 이질감이 있거나 그 펄이 또 너무 반짝거리거나 또 펄이 너무 아쉽거나 그러지도 않고, 당연히 밀착력 면에서 발색 면에서도 너무 훌륭했기 때문에 얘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수많은 화장품들을 접하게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섀도우 팔레트를 고르실 때 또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은 게, 일단은 섀도우 팔레트에 펄이 좀 들어가 있어야 이목을 끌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펄이 좀 있어야 그 팔레트가 사고 싶어집니다. 펄이 들어가 있는 거는 뭐 있어도 당연히 되게 부담스럽게 올라가거나 펄을 사서 막 되게 실패했다 뭐 이거는 오히려 없는 것 같아요. 아, 펄 날림이 좀 있어서 쓰기 불편했어요, 이 정도는 있을 수 있지만, 근데 이목을 탁 끄는 색상인데 잘 안 쓰게 되는 색상 중에 하나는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거랑 좀 겹치긴 하지만 핑크 코랄한 색상인 것 같아요. 코랄이라는 색상은 팔레트 안에 들어갔을 때 엄청 이목을 끌고 눈에 팍 띄어요. 그만큼 다른 색깔이 좀 뮤트하게 죽어있을 때 코랄은 좀 더 흰기도 많고 더 밝기 때문에 눈에도 더 잘 들어오지 않나 싶은데, 그런 코랄에 이끌려서 섀도우 팔레트를 구매를 했을 때에는 오히려 더 손이 안 가거나 아니면 얼굴에 올렸을 때 옷이나 이런 립 색상하고 더 어우러지지 않고 눈만 빡 되는 경우가 더 많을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 내가 정말 코랄을 원했어 할 때 그런 코랄이 들어있는 섀도우 팔레트를 구매를 하셔야 후회를 안 한다는 거, 이거 꼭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에 음영 컬러가 없기 때문에 음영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섀도우를 조금 이제야 좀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요거 이니스프리의 차가운 더치커피 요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요게 처음 이제 섀도우 팔레트를 저처럼 몰랐던 분들이 고르고자 할 때는 너무 시커먼 거 아니야? 나는 이렇게 진한 거는 메이크업 할 때 필요 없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꾸 연한 거 연한 것만 사다 보면은 왜 나는 메이크업을 해도 뭔가 깊은 느낌이 안 나지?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진한 색깔은 정말 눈 딱 감고 이니스프리 그래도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이건 있어야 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밥 먹으려면 숟가락 젓가락 있어야 되듯이 그런 느낌으로 그냥 팍 사둬야 하는 그런 템입니다. 왜냐면 라카 색상으로 저 지금 음영 하나도 안 줬거든요. 아이라인만 풀어준 상태인데 이 라카 팔레트로 내가 원하는 정도의 베이스를 좀 깔아준 다음에 아이라인 그냥 바로 펜슬로 아무거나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포인트 브러쉬에 조금만 묻혀서 그 아이라인을 살짝살짝 풀어 나가봐요. 그러면 처음에는 너무 진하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해보고 진하다 싶으면은 요거 콕콕 묻혔다가 요 고동색 묻힌 브러쉬에 요거를 콕콕콕 묻히면서 이 짙은 고동색을 살짝 얘로 낮춰주는 거예요, 색상을. 그리고 아이라인을 풀어보시면은 너무 시커멓지도 않으면서 뭔가 나도 아이라인이 블렌딩이 되네? 라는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상이 딱 있지 않으시면서 아 뭔가 섀도우 팔레트 하나 사고는 싶은데 뭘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 요렇게 정말 진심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화장품이 또 너무 많기 때문에 올리브영에서는 이라고 조금 범위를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래서 요걸로 시작을 하시면서 가지치기로 부족한 색상들을 구매를 해 나가시면 겹치는 색상이 별로 없으면서 풍성한 화장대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뷰티 라이프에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리면서 저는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